그냥 회사 출근했다 퇴근했다 출근했다 퇴근했다 이러지 마시고 항상 꿈을 꾸고. 안녕하세요, 문길남입니다. 오늘은 인생 살면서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때 어떻게 우리가 마음 자세를 가져야 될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생은 항상 문제의 연속입니다. 따라서 인생을 잘 사는 것은 문제를 어떻게 해석하고 해결하느냐에 달렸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늘 문제는 생기고 위기는 발생합니다. 성공자 또는 정직한 사람은 보다 문제가 생겼을 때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리스크가 발생하실 때 스스로 리스크를 taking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많은 간부들은 자꾸 리스크를 해지하려고 합니다. 즉 책임을 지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죠. 열심히 일을 하다 보면 실망과 좌절은 항상 따라옵니다. 하지만 그것을 risk taking 할 때, 극복할 때 성장과 발전은 분명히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만족하는 순간, 그 순간부터는 발전이 없다라고 합니다. 따라서 계속적으로 각각 개인들이 본인의 대표 장점을 찾아서 그것을 활용하고 배우고 느끼면서 성장할 때 삶이 성숙되고 더욱 성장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젊은 청년 여러분, 우리는 꿈과 비전과 목표를 크게 가져야 됩니다. 꿈을 나누면 목표가 되고, 목표를 날짜로 나누면 연간 목표, 월간 목표, 주간 목표가 됩니다. 그거를 또 세분화하면 우리가 to-do list를 만들지 않습니까? 그 to-do list를 만들어서 그거를 계속적으로 꾸준하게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지칠 때도 있고 힘겨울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to-do list는 우리가 갖고 가야 될 일이기 때문에 그거를 계속적으로 하다 보면 본인은 멋지게 성장할 수 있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은 어렵고 힘들지만 비전과 목표와 꿈을 분명히 가지고 그것을 작성하고 그것을 연간, 월간, 주간, 그리고 to-do list를 정리해 가지고 그걸 꾸준하게 하는, 그렇게 함으로 해가지고 본인도 모르게 한 달, 두 달, 반년 또는 1, 2년 후에는 본인도 모르게 성장하고 발전된 그런 것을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결국은 인생의 차이는 꿈의 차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냥 회사 출근했다 퇴근했다 출근했다 퇴근했다 이러지 마시고 항상 꿈을 꾸고 다른 생각하고 더욱더 느끼고 하면서 인생을 살면 그것이 2년, 3년, 5년이 지나가면 상당히 변화된 본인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살기를 바랍니다. 지금 비록 어려운 코로나19 시즌입니다만은 큰 꿈을 가지고 목표와 to-do list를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하루하루 성장과 성숙한 그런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